오늘은 사 대 차창 이야기의 마지막 편입니다. 차문화 이야기 일곱 번째 주제는 보이차의 사 대 차창, 보이차창입니다. 앞서 설명했던 차창들과 달리 잘 알려져 있지 않은 보이차창은 천구백칠십오 년에 설립되었습니다. 이미 유명세를 떨친 곤명, 맹해, 학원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짧은 역사를 지니고 있지만 보이차 해외 시장 개척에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한 차창으로 볼 수 있습니다. 보이차창은 수출용 보이차를 전담하여 생산하였는데 산차 형태의 보이차를 생산하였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보이차창은 보수라는 브랜드를 만들어 상표 등록하고 십 년 뒤인 이천사 년 운남 보이차그룹 유한공사라는 새로운 명칭으로 소비자들에게 알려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앞서 영상에 사용했던 명칭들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보이차. 보이차는 운남의 독특한 지리표지 상품으로 보이차 산지 환경 조건에 적합한 운남 대엽종 세청차를 원료로 하여 특정 가공기술로 생산되는 차를 뜻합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보이차는 보이생차와 보이숙차 두 개의 유형으로 나뉩니다. 생차는 채엽을 한 찻잎을 틀에 넣어 긴압을 시켜 완성한 보이차를 의미하고, 숙차는 채엽을 한 찻잎을 악퇴라는 과정으로 계속 발효시켜 완성한 보이차를 의미합니다. 이 두 종류의 차는 탕색에서 그 차이가 확연하게 나타나는데, 생차의 경우 연수에 따라 색깔이 점점 진해지며 통상적으로는 맑은 황갈색을 띱니다. 반대로 숙차의 경우 연수 관계없이 진한 갈색을 띱니다. 앞선 영상에서 병차 및 타차라는 단어가 수차례 언급되었는데, 이는 보이차의 형태미에 따라 붙여진 이름들입니다. 이와 관련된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차문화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